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주께 기도드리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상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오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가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아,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내가 비옵는 것은, 이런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아, 대제사장의 기도다, 이렇게 어느 성경에는 타이틀을 잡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어서 아, 그 마지막에 때가 되어서 체포되시기 전에 아, 기도하신 그 기도의 내용인데, 아, 우리가 공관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물론 여기가 또 겟세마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거의 같은 아, 그런 시간대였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 예수님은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마음으로 아, 십자가를 받기 위하여서 중대한 아, 기도를 드리는 대목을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서 보는데, 요한복음에서만큼은 예수님의 그 기도의 내용이 아주 길게 나타나면서 대제사장이 그의 백성을 중보하듯이 예수님이 온 인류를 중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본문의 내용은 예수께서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리시는 대목이다 이렇게 봅니다.
십칠 절 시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십육 장에서 하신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이제 아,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간구하시는 거죠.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 때가 이르렀단 말은 아, 예수님에게 요한복음에서 아, 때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아서 체포하지 않았더라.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아, 그 때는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때이고, 아, 그 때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아, 주님께로 돌아가시는 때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때다. 그래서 가장 엄격한 의미는 아버지께 왔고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 그것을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때로 여기셨습니다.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예수님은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때, 그분은 그 때를 가장 중요한 때, 카이로스 때로 여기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아들을, 아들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영생이다. 그 영생을 모든 자에게 주시려고 하셨다. 아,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바로 그 영생과 생명이라는 단어예요. 아, 영생과 생명은 구원이라는 단어와 거의 똑같이 쓰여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아, 그래서 영생이라는 단어가 아, 이렇게 요한복음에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이 책을 쓰는 목적은 너희로 하여금 아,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영생에 대한 것을 아, 다뤄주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또 생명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할 때에 거의 같은 단어입니다. 영생, 영원한 생명, 영생, 이터널 라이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영생은 뭐냐? 삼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 영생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아, 영생은 하나님과 아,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영생이 있고 예수님 안에 영생이 있고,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아, 그것을 안다라는 단어로 썼는데, 이 안다라는 단어는 단순한 지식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 안다라는 것은 나눔의 개념이고 체험, 체험의 개념이다. 그래서 안다, 내가 그를 안다. 가장 잘하는 방법은요, 함께함으로 알게 됩니다. 체험적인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는 아, 영생을 얻지 못하고, 요한 일서에도 똑같이 말씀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는 바로 그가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영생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 내 안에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그걸 어떻게 압니까? 성경에 얘기하니까 아는 거죠. 아, 그, 아, 저기 무디 목사님이 얘기했다 그러죠. 아, 청년이 하도 의심을 품으니까는 성경을 읽어라. 성경에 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그 얘기하지 않았느냐. 읽었는데도 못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읽어라 하는. 아, 그래도 자꾸 의심 생깁니다. 그러니까 무디 목사님이 또 읽으라 했던 게, 또 읽고 왔는데도 청년의 마음에 의심이 생기니까는 무디 목사님이 화났다는 거예요. 성경에 있다면 있는 거지, 네가 왜 자꾸만 의심하냐고. 어, 성경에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영생에 있고 어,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성경에 말씀하면 믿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왜 그렇게 의심하냐고. 어, 하도 혼내키니까 그때 정신 바짝 차리고 네, 믿습니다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영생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예수님 믿으면 이미 우리 안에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 자, 그런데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의 그 중보 기도를 드리잖아요. 하나는 아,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 번째는 제자들에 의하여서 전도함을 받은 후세대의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이 기도의 내용이, 아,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 참 굉장히 모범적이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아, 예수님의 그 목적은 전날에 창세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그 영화로움을 아, 자기로 하여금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 그것은 아, 예수님의 사명을 짊어짐으로 인하여서 그 영화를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지금 내가 막 영화로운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항상 뭐든지 간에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도 보면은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의 사명을 짊어지고 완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생각하는 영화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당당하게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보내신 모든 것을 완성하는 것, 예수님 바로 이때를 위하여서 왔다고 하였고 이를 위하여서 자기가 존재한다고 하였고, 예수님은 십자가가 그의 영화로운 길로 여기셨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 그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 이제 내가 비옵는 것은 하면서요, 아, 여기에 구 절부터 얘기합니다. 아, 내가 아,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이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다. 그들도 아버지의 것으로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예수님은 이제는 제자들 곁을 아, 떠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아, 제자 공동체를 위하여서 아주 예수님은 너무나도 깊이 생각하시면서 아, 기도하셨습니다. 아, 내가 떠나면은 저들을 이제 아버지 손에 온전히 맡기면서 아, 무엇보다도 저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매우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주 출신이 정말 다양하지요. 그래서 하나 되기가 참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부도 있고 세리도 있고 혁명당 출신도 있고 어, 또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어, 저 지역이 다르고, 물론 대부분의 많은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지만은 아, 이렇게 잘 서로가 하나 되기가 어려운 아, 그런 성격의 사람들인데 아, 저들이 하나 되게 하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공동체가 하나 된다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예, 하나가 되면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자꾸만 세상은 분열되잖아요. 예, 나라도 자꾸만 분열되고, 아, 좀 이제는 뭔가 하나 되는 것 같으면서도 또 분열되고, 대한민국을 보면은 참 그냥 하나 되어 가는 때가 별로 없는 것처럼 이제 조금 나을 것 같으면 또 하나 되고 또 분열되고 막 그런 게 너무 많아요. 마음이 참 안타까운데 우리 신앙의 공동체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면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귀한 뜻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양성 속에 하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 다양한 은사와 성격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셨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는 우리가 성령의 지배함을 받아서 하나 되는 것, 이게 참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나와 하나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기도하는 것은 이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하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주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예, 저들을 데려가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저들은 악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 주님은 기도하셨다. 아, 다만 아, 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아, 예수님이 아, 주기도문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 세상에 악이 너무 많아요. 참 악이 많은 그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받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기도하셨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은 아, 십칠 절에 보니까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을 향하는 마음. 그다음에 십팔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우리가 예수님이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신 자기 칭호가 인자라는 칭호입니다. 그러니까 인자라는 칭호, 아, 예수님 참 좋아했었어요, 그 칭호를. 근데 인자라는 칭호가 겸손하면서도 굉장히 권세 있는 칭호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인자라는 칭호를 좋아하셨는데, 아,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가 바로 나는 보냄을 받았다, 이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보냄을 받았다. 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아, 다른 말로 말하면 보냄을 받은 자를 아, 이렇게 헬라어로 말하면은 아포스톨로스, 사도와 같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사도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가지의 속성 가운데 아, 교회는 사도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사도의 전통을 물려받을 뿐만 아니라 교회는 끊임없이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사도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아, 바로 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저들을 보내니 하나님 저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저들을 보존하옵소서, 이렇게 또 기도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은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는 예수님은 미래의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아, 단순하게 제자들만을 위해서 기도해도 참 우리는 너무 고마운데, 아, 예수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나를 믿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이미 그의 기도 속에는 우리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다. 예, 나를 믿는, 아, 저들을 통하여 믿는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아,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그러니까는 하나 되는 거하고 우리 안에 있게 해달라는 거, 아, 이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걸 보고서 아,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아, 저들이 하나가 되어서 아, 사랑 안에 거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면서 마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처럼 함축시켜서 이렇게 쭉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큰 영광과 이 모든 것을 저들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귀하게 응답하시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기도하는 기도가 얼마나 간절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그렇게 들겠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의 기도를 응답하셨고, 그 예수님의 기도 속에 나의 모든 존재와 모든 삶도 함께 묶어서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귀한 존재이고 하나님의 기도 속에 있는, 예수님의 기도 속에 있는 존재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힘차게 기도하며 찬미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 십일조 허순정 권사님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 권사님 더 건강하게 하시고 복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허영순 권사님 감사예물 주 앞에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 권사님의 마음속에 감사를 이렇게 봉헌하는 매 순간의 예물을 특별히 성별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기도의 내용도 승하게 하여 주시사 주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홍미진 성도를 사랑하사 의식이 깨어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차영구 장로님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정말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깊은 그러한 무의식 속에 빠졌는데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가정에 기도하고 우리 장로님 늘 품고 기도했는데 이렇게 하나님 주께서 의식이 깨어나게 하셔서 이제 하나님 서로 알아보게 하시고 움직일 수 있게 하시고 이제 성령님이 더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의식과 마디마디마다 성령의 기운이 들어가서 이제 일어서 걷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시사 그 간절한 기도가 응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연약한 성도들 다 불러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사 주의 영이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이 하나님 예수님 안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역사하게 하여 주시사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져 가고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가 되는 교회, 거룩한 교회, 능력 있는 교회, 하나님의 세상으로 파송을 받아 주의 역사를 이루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녁에 모여서 우리가 또 수요예배로 드릴 때에도 하나님 그 예배 자리에 많은 성도가 참여하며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앞으로의 모든 일과 지난 일도 주님의 도움 속에서 주의 응답되기를 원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